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예, 노록수 선교사와 함께하는 꿀송이보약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2023년 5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더서 1장에서 3장을 읽겠습니다. 성경 66권의 책 가운데 여호와 혹은 하나님 이런 이름이 그 책에 단 한 번도 기록되지 않은 책이 에스더서입니다. 하나님의 절묘하신 섭리와 분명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이 드라마틱하게 나타난 말씀이 에스더서인데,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여호와라는 단어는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의 여러분 절기 가운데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 부림절의 그 유래를 보여주는 책이 구약의 에스더서입니다. 페르시아 제국에 끝까지 남아있었던 포로로 살았던 수많은 유태인들이 어떻게 전멸당할 위기에서 살아남아서 오히려 자기들을 죽이려고 했던 원수들을 제압하게 되었는가, 이것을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책이 에스더서죠. 그러니까 정말 뜨겁게 조국을 사랑하던 사람들은 1차, 2차, 3차 포로 귀환 때 다 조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미 다 그냥 익숙한 남의 나라에 그냥 자자손손 살고 있었습니다. 아말렉 사람인 하만이라고 하는 이 그 당시에 고위 관직에 있던 황제의 총애를 얻고 있던 사람이 이제 이 이스라엘 원수로 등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이 하만에게 다 아부하고 절하는데 모르드개만 하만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는 구약의 말씀, 그 율법서를 환하게 알고 있는 철저한 유대인이기 때문에 유대인들과 이스라엘과 이 아말렉 종족은 평생 원수가 될 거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말렉 출신인 하만을 유대인인 모르드개가 그에게 머리를 숙일 까닭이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만이 굉장히 분노합니다. 그래서 부인과 친구들의 조언을 받아서 모르드개를 달아서 죽일 긴 장대를 자기 집 뜰에 세워놨습니다. 장장 23m나 되는 높은 형틀을 자기 집 마당에 만들어서 누구나 볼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여 매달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왕이 갑자기 잠이 오지를 않습니다. 불면증이 온 거죠. 잠이 안 오니까 역대 왕들의 일기를 읽었는데 거기서 모르드개의 공적을 발견하고 모르드개를 높이고 하만을 오히려 그 장대에 달아 죽이는 대역전극이 <laughs> 벌어집니다. 큰 승리를 얻은 후 모르드개는 각 지방에 글을 보내 부림절을 이스라엘의 영구한 절기가 되게 선포합니다. 부림절은 기쁨의 날이요, 서로 예물을 주고받는 날이요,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큰 축제의 날이 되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광복절 같은 날이 부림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지켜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저주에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망에서 영생으로 우리를 역전시켜 주셨습니다. 날마다의 우리의 날들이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림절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다른 관점에서 에스더서를 살펴보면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조국 이스라엘로 포로 귀환의 자유가 주어졌지만 안 돌아갔잖아요, 이 사람들. 근데 이스라엘로 돌아가지 않는 이 디아스포라, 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도 여전히 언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인가 아닌가 하는 것을 에스더서가 증언하고 있다는 거죠. 예. 희생을 싫어하고 익숙한 이방인의 삶에 길들여져 유월절이나 안식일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죄악 세상에 물들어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관심을 가졌는가? 대답은 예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은 한없는 자비를 베푸시고 자기 백성을 돌아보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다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고 살고 있는 이스라엘 땅 안에 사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어디에 있든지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책이 에스더서다 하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미국에 가보니까 미국의 시카고에, 미국의 뉴욕에, 미국의 LA에, 애틀란타에, 호주의 아들레이, 뭐 온 세계에 한인 교회들이 있고 온 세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어디서 산들, 어디에서들 주님을 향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에스더서가 확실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더의 원래 히브리 이름은 뭔지 아세요? 원래 그 에스더라는 이름은 히브리 이름이 아니고 페르시아 이름입니다. 히브리 이름은 하다사라고 합니다. 하다사. 참 예쁜 이름입니다. 하다사의 뜻은 하얀 백매화, 하얀 매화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홍매화만 알고 있지, 예? 홍매화만 우리가 알고 있지, 그 하얀 매화는 잘 모르잖아요. 그 하얀 매화도 있나 봐요. 하다사. 그녀가 페르시아식 이름을 지었는데 에스더라고 했습니다. 에스더라는 이름의 뜻은 별입니다. 스타입니다. 에스더는 그 이름 그대로 별처럼 빛나는 스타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자기 민족을 멸망의 위기에서 구원해내는 데 쓰임받습니다. 예, 에스더가 왕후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진짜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페르시아 왕 아하수에로에게는 엄연히 왕후가 있었고 에스더는 포로로 끌려온 이민족 노예 출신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또한 부모가 없는 고아입니다. 사촌 오빠 모르드개를 부모처럼 의존하고 살고 있었던 불쌍한 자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일을 계획하셨어요. 에스더를 그 페르시아 왕국의 왕으로 세우고자 하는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루어졌습니다. 왕후 와스디가 폐위되는 일이 일어난 거죠.
왕이 잔치를 베풀었는데 180일이라고 되는, <laughs> 6개월이나 되는 잔치를 벌려버렸으니 잔치가 어마어마 뭔 6개월을 잔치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후속으로 베푼 7일째 되는 잔칫날 술이 잔뜩 취한 왕이 자기 왕후의 미모를 신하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왕후를 단장하고 잔치자리에 나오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이때 왕후가 왕명을 따르지 않고 그 때문에 왕의 심기가 편치 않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에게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묻자 신하들은 왕후를 폐위하라고 진언을 하는 거죠. 왜 하필 그때 왕후가 왕의 명령을 듣지 않았을까요? 왜 하필 그때 신하들이 그렇게 심한 처벌을 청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읽는 우리는 그 이유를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왕으로 세우시기 위한 프로젝트를 가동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바는 그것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모르드개가 자기 사촌 동생 에스더를 간택장에 내보냅니다. 왜 모르드개는 그런 불가능해 보이는 엄청난 일을 했을까요? 포로로 잡혀와 살고 있는 이민족 출신인 유대인 에스더가 왕후가 된다는 것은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보내요. 간택을 위해서 수산성에 들어갔을 때 궁녀들의 관리를 담당하는 헤개라는 황제의 신하를 만나게 되는데, 그가 에스더를 특별히 좋게 보고 특별한 배려를 에스더에게 합니다. 결국 이 헤개라는 궁녀 책임자의 도움이 왕후 간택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이죠. 아하수에로 왕이 간택에 나온 모든 여자들 중에서 수백 명이 여자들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에스더를 최고로 총애하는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에스더가 왕으로 간택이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왜 하필이면 왕궁에서 헤개라는 사람을 만나서 그 도움을 받게 되었을까? 왜 하필이면 왕이 그 수백 명의 여자들 중에서 에스더를 특별히 총애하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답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 인간들 편에서는 다 우연 같아요. 우연히 그랬겠죠. 우연히 그랬겠죠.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는 그게 우연이 아니었어요. 필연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여전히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우리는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깊고 오묘하고 놀라운, 달고 오묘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인간들 생각할 때는 그냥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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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루어진 것 같지만 실상을 알고 보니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했고, 그 왕으로 세워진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시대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는 거룩한 뜻이 있었고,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 준비하심이 바로 에스더였음을 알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 앞에 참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모든 걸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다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지만 나중에 주 앞에 서보면 다 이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의 손에 의탁하오니 주여 우리를 주의 뜻 가운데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